또 이십사 시간은 굶고 고독한 정의의 침을 위해 쌉이 오늘도 치밥 간다. 자, 오늘의 메뉴는 야, 뭔 치킨값으로 사만 원이 넘게 들었어. 자, 일단은 형님들 치킨 뭐 국물부터 원샷 때린다. 아, 메스. 치밥은 양손. 와, 제대로 구우셨네. 와, 위를 자극한다. 하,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. 음. 첫 맛은 좀 짠데 뒤로 가면 갈수록 그 볼케이노 특유의 그 소스 그리고 그 향, 치킨의 향이랄까 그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느껴지면서 깔끔하게 떨어지는 그런 맛입니다. 치즈치밥 한번 먹어볼게요. 와, 치즈 냄새 봐. 와, 이 진짜 맛이 없을 수가 없는 냄새다. 아, 치킨무 두 개. 육천이백 원 주고 먹을만 하냐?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본인이 돈이 넘친다 라고 생각하시면은 사드시고, 아, 나는 그냥 볼케이노에 가볍게 치밥하고 싶다 하시면은 햇반 하나 돌리시는 게 조금 더 나을 것 같습니다. 저라면은 글쎄요, 양을 좀 더 줬으면 좋겠다. 먹기가 조금은 부담스럽지 않나 개인적으로. 아, 나 소떡도 있구나. 아, 근데 소떡 안 시켰으면 좀 부족했을 것 같다 개인적으로는. 여기다 찍어야지. 하, 일단 위에 있는 거 떡인가? 소세지. 음. 음. 야, 맛있는데? 음. 와. 아, 소떡 나이스. 아, 아, 소떡 마음에 들었어. 음. 아. 돌리고 돌리고. 자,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양념 무조건 찍어야 돼. 솔직히 말씀드리면 치즈 맛밖에 안 나요. 치즈 맛밖에 안 나가지고 양념 좀 찍어서 먹으면은 음. 아, 이거네. 아, 불맛 소스도 찍어서.
음. 음. 남은 떡 하나까지. 음. 아. 음. 아, 벌써 근데 다 먹어가는데? 아, 내가 소떡 두 개 안 시켰으면 큰일 날 뻔했네. 음. 아. 아, 왜 치킨무가 없잖아? 아, 치킨무가 없잖아. 리필하면 되지. 아. 음. 아. 아, 근데 벌써 다섯 조각 남았어. 어떻게 된 거지? 사만 원치를 시켰는데? 아, 배가 별로 안 차는데? 배 채우자. 음. 음. 뭘 더 시켰어야 됐지? 곱빼기 없나 이거는? 굽네는 곱빼기 없나? 아, 양념 버무려. 탕수육은 부어 먹자. 음. 아, 이 볼케이노 소스 한번 찍어볼까? 와, 제대로 찍었다. 아, 와, 냄새가 치즈랑 볼케이노의 그 특유의 향이랑 하, 융합 잘 됐다. 음, 음. 치킨무는 누가 개발했을까? 어떻게 이런 거 만들 생각을 했지? 음? 음, 음. 아, 남은 한 조각은 치밥 모아서 볼케이노 소스 모아서 위에다가 딱 올리고 합체. 음. 이거 초밥 아니야, 초밥? 하, 쌉단시타니. 음. 벌써 다 먹었는데? 뭐지? 누가 훔쳐먹은 거 아니야? 누가 훔쳐먹었지? 좀 앞으로 당겨가지고 국물 찍어. 와, 냄새가 그냥 오매불맛 소스에 볼케이노 소스에 치즈 냄새. 왜냐면 이 소떡소떡에 치즈가 좀 올라가 있거든요. 갖가지 냄새가 다 나고 있어. 근데 한 가지 확실한 거는 맛있는 냄새밖에 나질 않아. 아, 스멜. 맛있어. 냄새가, 냄새만 맡아도 맛있어 이거. 음. 아, 아, 벌써 다 먹었어? 끝났어? 뭔가 허무하네. 후식? 있지 당연히. 우리들이 동상을 미는 거는 기정사실이고, 그지? 응, 응, 응. 그, 아, 그 뭐 없냐? 있지 당연히. 치킨무. 아, 치킨무.
아, 아 치킨무를 트리플 킬 해버리네. 치킨무를 먹기 위해 치킨은 치키는 남자. 치물리에 쌉이. 알았어? 아.